Ktrendynews, K T N.
어, 쉽게 등장하기 어려운 굉장히 강력한 취지의 반대 의견이 나왔는데 사법의 정치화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 정치의 문제는 정치의 공방을 통해서 공론의 장에서 유권자가 결정해야 되는데 검사가 기소 편의주의에서 기소를 정치적 이유로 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이렇게 심각하게 제한하고 죄형법정주의와 피고인이 확실치 않을 때는, 불명확할 때는 피고인의 이익을, 이익을 중점으로 판단하는 그 형사법의 대원칙을 위반해가면서 판단하게 되면 결국 사법의 정치화를 불러오게 된다, 이겁니다. 그래서 오늘 대법원 판결은 명백히 재판부에 회부된 지 구 일 만에 졸속 결, 결, 판결을 통해서 대선에 개입한, 역사적으로 이 대법원 판결은 두고두고 법관들의 치욕으로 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, 오늘 이 판결에 대해서 일선 법관들이 과연 동의할 수 있을지 심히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대법원 판결문과 이심 대법원 판결문을 여러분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. 대법원의 이 대선 개입에 대해서 국민들은 가만히 있지 않으실 거라고 믿고, 어, 국민들을 믿습니다. 이상입니다.